그 쉼표도 거기 가서 쉼표를 하니 가지야. <laughs> 지금 할미랑 이거 쥐꼬리 사냥하다가 <laughs> 쉰다고 저리 갔어요. 응, 맘마 먹을래? 그래. 맛있게 드셔. 뿅. 가자. 이제 들어가서 잘까? 응? 근데 가지가 지금까지 자가지고 <laughs> 가지 자는 동안 할미는 뭐 열심히 잘 했는데 가지가 지금 일어나가지고 자자 그러기가 미안하네, 할미가. 음, 바람 좀 쐬고 와. 응. 저기 가지가 지금, 아, 그래. 옳지. 잘 다녀오셔. 그래. 아이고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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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유. 어. 안 돼. 어, 어, 어. 밤만 되면 활동적이야, 우리 가지씨는. 응? 얼굴은 귀여워가지고. 가자, 이리 와. 아이, 계단. 아, 공까지 끌고 다녀. 아이, 그랬어. 응. 가지 하고 싶은 대로 해. 가지 지금까지 자고 인제 일어났으니 어쩜 좋아. <laughs> 할머니 이제 들어가서 자려고 그러는데. 아. 음. 할미가 그림 그리는 동안 자다가 열한 시 되니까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저거 낭낭볼 가지고 뒷발 팡팡을 막 하는 거예요. 내 할머니 쳐다봐가지고 <laughs> 제가 알았어 알았어 그만할게 이러고서는 이제 다 정리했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화장실 다녀오고 뛰어다니는 거예요.
가지 이제 일어났으니 어쩜 좋아. 놀아야 되니까 또 할미가 또 같이 놀아줘야 되네. 응? 낮에도 할미랑 참새 사냥하고 저 쥐꼬리 놀이하고 저 핑크색 저거 놀이하고. 음, 가지 쉼표? 가지 쉼표하고 있어. 할미 소파에 있을게. 뿅. 아, 할미 손에 뽀뽀했어. 응. <laughs> 고마워. <laughs> 올라오고 싶어. 그래, 올라와. 할미가 소파에 앉아있으면 여기 잘 와요. 음, 가지 잘 것 같으면 할미가 안고 들어갈게. 밤에 잘 시간인데 가지가 여기에서 이제 자려고 누우면 제가 안고 들어가서 침대에다 내려놓거든요. 그러면 거기서 할미 발가락 놀이 좀 하다가 그냥 자던, 침대에서 자던가 낭낭 침대에서 자던가 그래요. 그래서 밤에는 이렇게 예전에는 막 들어가자 그러면 터널에 막 숨고 막 이랬었잖아요. 근데 가을 되고 나서부터 그 이불갈이 하고 나서부터는 가면은 그냥 괜찮더라고요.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예전에도 그 이불에서 놀이하고 그러다가 자고 그랬잖아요. 어, 오늘 새벽까지 해서도 가지가 할미 침대에서 놀다가 그냥 그 자리에서 누워서 자는 거 아마 나왔을 거예요. 그렇게 자고 그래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자려고 누우면 제가 안고 들어가요. 오늘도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열한 시 반이어서 괜히 억지로 미리 데리고 갈 필요 없이 제가 좀 더 기다렸다가. <laughs> 아이 귀여워. 낮잠을 워낙 많이 자가지고 오늘은 가지 자는 동안 할미도 자고. 응? 괜찮아. 가지 괜찮아?
아, 뒤태 귀여워. 우리 가진 뒤태도 귀여워요. <laughs> 아, 또 한 손 요렇게 짚고서는. 가지야, 너 손 요렇게 집은 거 너무 예뻐. 이거. 응? 꼬리랑. <laughs> 이거 봐. 아, 얼굴도? <laughs> 에이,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어떡해. 응? <laughs> 열심히 하셔. 뿅. 우리 가지 지금 할미랑 들어왔어요. 할미 발가락 줄까? 응. 응. 발가락 할래? 손 할래? 요즘은 이쪽에서 손을 넣어줘가지고 이쪽을 쳐다보는구나. 아, 예뻐. 가지는 아주 밤에도 그냥 한 미모하네. 응? 아이고, 인형이야, 인형. 좀 좋아. 가지. 주먹도 너무 예뻐. 응? 가지야. <laughs> 우리 가지 너무 예뻐요. 눈도 예쁜 거 봐. 아이고, 참. 조금만 놀고 자자. 가지가 또 웅니 스크래치해서 이렇게 잠들려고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안고 들어왔어요. 너무 귀엽다. 가지 귀엽다. 가지 꼬리 살랑. 아이고 좋아.
할미 누워도 될까? 가지 불 끄고 할미 누울까? 가지야, 불 끄고 할미 누울게. 아유. <laughs> 좀 이따 자자. 어이구. 불 끄자. 가지랑 할미 잘게요. 튀김이 여러분들도 굿밤 되십시오. 아유, 발 이쪽이 좋아. 아이고, 아픔하네. 음, 좀 있으면 자겠다. 불 꺼주면. 아이고, 계속. 어. <laughs> 아우, 아프면 계속 나와. 할머니 불 꺼줄게. 뿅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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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불 끄고 자자. 뿅. 어우. <laughs> 야야. 아. <laughs> 아이고, 다 뜨더라. <laughs> 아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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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할머니 불 끄고 누워서 줄게. 알았지? 응. 뿅. 우리 가지 할머니 침대에서 한참 누워있다가 낭만 침대 가서 이제 꾹꾹이 하고 자려고 그래요. 그래서 잠깐만 할머니가 불 켰어요. 불 꺼줘야 되겠어요. 눈 감고 하는 거 보니까 금방 잘 것 같아요. 가지 잘 자. 불 꺼줄게. 뿅.